이번에 소개할 곳은 서울시 강서구 마곡동로에 위치한 서울식물원입니다. 서울식물원 소개 영상은 온실과 주제원 각각 다르게 영상 제작을 했습니다. 서울식물원은 세계 열두 개 도시 식물과 식물 문화를 소개합니다. 식물원은 열린 숲과 주제원, 호수원, 습지원 네 가지 공간으로 나뉘며 야외 주제 정원이 있습니다. 주제원 안에 있는 온실은 세계 유일의 오목한 접시 모양 온실입니다. 면적 칠천육백이 제곱미터, 직경 백 미터 원형의 높이 최대 이십오 미터로 열대와 지중해에 위치한 열두 개 도시 자생식물 구백여 종이 전시되어 각 기후대의 특색 있는 식물, 식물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열대관에는 팔 미터 높이 스카이워크가 있어 키가 큰 열대식물의 잎과 열매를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열대관에는 자카르타, 하노이, 상파울루, 보고타 네 개 도시 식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무덥고 습한 기후에서 발달한 열대우림의 우거지 생태경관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지중해관에는 바르셀로나, 샌프란시스코, 로마, 타슈켄트, 아테네, 퍼스, 이스탄불, 케이프타운 여덟 개의 연중 온화한 지중해 기후에 속한 도시를 재현했습니다. 지중해를 떠올리게 되는 따사로운 햇살과 올리브나무, 허브 등 대표 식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제원과 온실 이용 시간 안내입니다. 하절기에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십팔 시까지입니다. 동절기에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십칠 시까지입니다. 입장 마감은 관람시간 종료 한 시간 전입니다.
휴원 안내입니다. 주제원은 매주 월요일 휴관입니다. 주제원을 제외한 공원은 연중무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요금 안내입니다. 입장료 징수 구간은 온실 및 주제원입니다. 입장료는 대인 오천 원, 청소년 삼천 원, 어린이 이천 원입니다. 대중교통 안내입니다. 지하철 구 호선 마곡나루역 삼 번, 사 번 출구에서 바로 연결하여 열린숲 일 번 진입구가 있습니다. 주차장 안내입니다. 지하주차장은 식물문화센터 지하 일 층, 이 층에 주차할 수가 있고 제이 주차장은 유수지 주차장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주차장이 협소하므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양천로에서 마곡동로 좌회전 차량은 식물문화센터 주차장이 만차 시 진입이 어렵습니다. 만차 시 주변 공영 주차장을 적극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요금 안내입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여덟 시에서 오후 이십이 시까지입니다. 이용요금은 십 분당 이백 원 승용차, 십 분당 사백 원 중형차 승합차, 십 분당 육백 원 대형차 다시 십육 인승 이상입니다. 다음 영상은 서울식물원 주제원 영상이 소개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